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녹두 키우는 영상을 올렸더니 외국에 계시는 분들이 보시고요. 외국에는 국산 녹두가 없다고 중국산 녹두로 키우면 어떻겠느냐고 이제 댓글을 다셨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중국산 이제 녹두를 한번 키워보고 영상을 올리겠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어, 오늘 중국산 녹두도 어떻게 키우는지 한번 보고요. 키운 그 모습이 어떤지 보고요. 뒤에 아주 맛있는 요리도 해 놓았습니다. 음, 구독과 시-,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자, 먼저 제가 국산과 중국산을 그릇에 부어 보았어요. 어, 그냥 이래 눈으로 봐서는요, 중국산 색깔이 조금 더 선명해요. 국산이 조금 약간 희덕스그리하고요. 희덕, <laughs> 색깔이 연해요. 색깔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하루 동안 불려 놓으면 약간씩 껍데기가 터지기도 하고 안 터진 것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채반에 부어가지고 물기를 빼셔가지고요. 오늘은 곰솥에다 할 거예요. 곰솥에다 물을 전혀 붓지 않고 할 겁니다. 다 자랄 때까지. 이건 진짜예요. 물을 안 부은 것은 진짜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밑에 물 안 부었습니다. 좀 이따가 물을 약간은 약간은 부을 거예요. 수건에 물 적시면서 수건 깨끗하게 삶-, 삶아서 소독했습니다. 수건에 세균이 득실거리지 않냐고 하시는데 득실거리지 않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고르게 펴었어요. 이거 예, 콩하고 녹두도 보니까 웃자라는 것 같아요. 화초는 마사토 넣어서 웃자라지 않게 하는데 요 제가 요거는 보니까 댓글에도 그렇게 무겁게 해놓으면은 잘 클 거라고 이렇게 말씀들을 하셔가지고 제가 수건을 이용을 해보았어요. 검은, 까, 옛날에 키우는 거 까만 천을 위에다가 이렇게 눌러 놓기도 하죠. 저는 수건을 이제 위에다가 눌러 놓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촉촉하게 부어줍니다. 조금만 밑에 잠길 정도만 부어줍니다. 밑에 채반이 푹 잠기지 않을 정도로 아주 얇게요. 뚜껑을 닫아서 그대로 보관해 둡니다. 하루가 지났어요. 일 일 후 볼까요? 오, 꼬물꼬물 올라오는데요. 앞다리가 쑥, 뒷다리가 쑥, 꼬물꼬물 하면서 나왔네요. 밑에 물도 아주 조금 있어요. 다음은 오 일 후입니다.
뚜껑에 수증기 보이시, 보이시죠? 이슬이 송골송골 맺혔죠? 녹두가 이슬을 먹고 자랍니다. 이제 아셨죠? 비밀인데 <laughs> 오늘 알려드렸네요. 이슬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뭘까요? 참이슬. <laughs> 이슬만 먹고 산다고 하더라고요. 거짓말이죠? <laughs> 참이슬. 와, 진짜 싱싱하게 잘났죠? 대박인데요? 국산보다 더 잘 자라는 것 같은데요? <laughs> 좀 이따 제가 요리를 해서 먹어봤는데 맛도 크게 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영양 성분은 제가 그런 연구가가 아니어서 잘 <laughs> 연구를 까지는 해드리지 못하겠는데, 이렇게 키우고 먹어는 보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더 잘 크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더 잘 크는지 제가 수건으로 눌러 놓아서 더 잘 크는지 어쨌든 굉장히 잘 자랐어요. 너무 많아요. 한번 뽑아내고 밑에 뿌리 났네요. 뿌리 나고 물도 조금밖에 없죠. 예, 요것만 부었어요. 그리고 전혀 물 붓지 않았어요. 그리고 너무 추우면 또 이렇게 빨리 안 커요. 조금 따뜻하게 해줘야지 이슬이 맺혀, 맺히겠죠. 추워도 이슬이 맺히면 큽니다. 닫아 놓고요. 일단 봉지에 넣어 놓고 한번 두고 볼게요. 이제 일주일 후입니다. 역시 뚜껑에 이슬이 맺혀 있습니다. 이슬 먹고 자란 중국산 녹두 한번 볼까요? 역시 많이 자라 있습니다. 처음에 뽑은 것보다 더 많습니다. 앞다리, 뒷다리, 뭐 곁다리 나 다 나왔네요. 아유, 지금 보이시죠? 물, 물 조금 있어요. 물 한 번도 주지 않았고요. 물이 미끌거리지도 않고 냄새도 안 나요. 물 깨끗하죠? 물이 아주 깨끗해요. 뭐 냄새나고 이런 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아주 잘 큽니다. 제가 이때까지 키워본 중에 여기가 곰솥이 제일 잘 자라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제 또 뽑기 시도를 한번 해봅니다. 제 옛날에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뽑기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잘 뽑습니다. <laughs> 잘 뽑죠? 여기는 뿌리가 보리새삭같이 안 뽑히진 않고 잘 뽑히네요. 부러지지도 않고요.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랐네요. 자, 이제 뒤쪽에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녹두 털, 그 껍질을 잘 안 까시죠? 안 깔기가 힘드시죠? 이렇게 털, 솔솔솔솔 이제 많이 다치지 않게 손가락, 열, 열 손가락에 힘을 완전히 빼서요. 흩뿌리듯이 솔솔솔솔솔 털면서 껍질을 털어냅니다. 벗겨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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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머리가 벗겨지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녹두 머리 껍질을 벗겨내야 됩니다.
마지막까지. 공짜 많이 바라면 머리 벗겨진다고 하던데 정말일까요? 자, 이제 요리를 한번 해볼까요? 이거, 이거는 베이컨입니다. 베이컨 하셔도 되고 차돌박이, 뭐 고기 종류는 다 하셔도 됩니다. 아무거나 이렇게 먹기 좋게 적당량을 썰어 주시고요. 마늘을 집에 있는 거 뭐 아무 마늘이나 채 썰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찐 마늘도 괜찮습니다. 찌은 마늘 먹기 좋게 잘라 주시고요. 이건 제가 키운 세상 마늘이죠. 제 영상에 세상 마늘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세상 마늘이 몸에 엄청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청고추, 홍고추도 썰어주면 되는데 없으면 패스. 집에 있는 재료로 뭐든지 하면 됩니다. 재료를 꺼내 양배추 하셔도 되고 양파 하셔도 되고 피망 하셔도 되고 뭐든지 파 하셔도 되고 있는 거 그냥 뭐든지 다 넣으면 됩니다. 불을 달구어 주셔야 됩니다. 프라이팬을 달구어서 마늘 넣고 베이컨 넣고 먼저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 베이컨하고 마늘이 노릇하게 될 때까지 구우시면 됩니다. 자, 이제 색깔이 점점 나고 있죠? 구워지는 색상. 한쪽으로 옆으로 밀어 놓고요. 웍을 준비합니다. 프라이팬 웍. 기름을 조금 넉넉하게 둘러줍니다. 안 그러면 타요. 바닥에 눌러서. 그리고 기름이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보려면 먼저 고추나 야채 같은 거 한번 넣어보고 지지 소리가 나면은 넣으시면 됩니다. 고추 넣고 녹두 넣고 음, 센 불에 빠르게 볶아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녹두가 숨이 죽어서 조금 보기가 싫게 돼요. 질겨지거나. 빠르게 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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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획 돌리면서 아주 능수능란하죠. 어느 정도 익어졌으면요, 삼십 초 정도 볶다가 녹두를 옆에 볶아놔놓은 베이컨하고 마늘하고 넣어서 같이 빠르게 볶아줍니다. 빠르게 볶, 잠시 볶다가요, 참기름 넣어줍니다. 참기름 소량 넣어주시고요. 다음은 소스, 굴소스. 굴소스가 압권입니다. 신의 한 수입니다. 오늘. 다른 건 들어가는 거 전혀 없습니다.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재빨리 볶아내서 숨이 덜 죽었을 때 밖으로 덜어내시면은 그 뜨거운 열기로 인해서 지네들이 혼자 다 익습니다. 그래서 약간 보기에 덜 익었다 싶을, 아, 이러면 덜 익지 않았을까 이럴 때 꺼내셔야 됩니다. 덜어줍니다.
그릇에 예쁘게 담아서 깨를 솔솔솔솔 위에 뿌려서 시식을 한번 해봅니다. 뒤쪽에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주 맛있겠죠? <laughs> 둘이 먹다가 하나 속어도 모릅니다. <laughs> 제가 해서 제가 그런 말 하니까 조금 부끄럽긴 한데요. 진짜 맛있어요. 한번 해서, 해서 드셔보세요. 집에서 키워서 먹, 음, 요리해서 먹으면 더 맛이 배가 됩니다. 자, 저는 지금부터 맛있게 시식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맞춤 알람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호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